아이고. 화냈어.
오늘 고생 많았어. 아, 이렇게 하니까 얼마나 좋아.
아, 예. 예, 예.
수고하셨습니다.
야, 이게 다 복지라는 거야. 복지, 회사 복지.
일요일에 이렇게.
네, 진짜 일요일날 부르는 건 좀 아닌 것 같아요.
예.
아, 오늘 기쁜 날 아니야. 기쁜 날에 우리 다 같이 즐겨야지. 회사가 이제 체계가 이렇게 딱딱 돌아가야지.
왜?
오늘 기쁜 날이에요?
그럼 우리 뭐 몰라?
이거 무슨 날이에요?
우리 와이프 친정 간 날.
아,
아.
친정 간 날이니까 오늘 재밌게 놀아야지.
예.
어쨌든 어제 우리 또 한 명 도망갔어. 알지?
예, 어제 한 명, 도망갔죠. 예.
잘해야 돼.
예, 알겠습니다.
어떻게 하면 도망을 가, 애들이.
아, 그러니까요.
열심히 하자, 열심히. 내가 준비한 게 많다고.
근데,
이거 내가 폭죽.
폭죽.
불 붙이면 돼요?
불 붙여가지고 내가 해줄게. 이거를 노출시키잖아?
예.
그러면 모양을
모양을 그리라고요?
모양을 딱 하면 되는 거야. 너는 가만히 있고 그것만. 오, 잘 그린다, 잘 그린다. 이게 나중에 보면은 그림이 딱 그려져 있어.
예.
야, 봐봐, 봐봐. 이거 봐봐.
예.
잠깐만.
예.
자네 그거 뻑큐 아니야?
아니에요.
자네 지금 그린 게 뻑큐야.
아니에요. 꽃이에요, 꽃.
이걸 봐봐, 뻑큐야. 니 지금 뻑큐 그렸어.
꽃이라니까요. 아니, 이게 지금 이파리고 이거 수술.
너 해봐.
와, 저도 그리면 됩니까?
응. 그림이나 그려봐. 좋아. 개 맞지? 야, 새. 야, 그만 그려.
보입니까?
보이지?
아, 요 하려고 했죠.
개새 다음 뭐 하려 그랬어? 개새 요라고?
예, 계세요. 죄송합니다, 부장님.
아, 얘가 조사원이 가방 그리 좀 짧아요.
그래도 오늘 열심히 했잖아. 아까 누가 이겼다고?
예.
줄다리기?
예, 저희.
공팀이 이겼습니다.
부장님, 근데 저희 줄다리기 저희가 이겼는데 둘이서 할 거면은 그냥 뭐 씨름이나 이런 거 시키고 굳이
그럼 진짜 팔씨름이 낫지 않았을까요?
체계가 있는 거잖아.
아,
회사에서 팔씨름 하는 게 어딨어. 줄다리기 정도는 해줘야지.
맞습니다.
잘했어. 아까 너무 잘했어.
예, 뭐.
그러면 1등 했으니까 선물 고를 수 있는 기회를 줄게.
네. 진짜요?
1등 했고 나는 솔직히 관람만 했으니까 솔직하게
선물이 있었어요?
저희 팀 2등, 저희 팀 2등입니다.
너 2등, 1등, 2등 하고 선물 고를 수 있는 순서를 줄게.
예. 예.
우리 선물이 준비가 좀 돼 있는 게 이제 미국산 소고기.
아, 소고기 괜찮아, 소고기 괜찮아.
미국산 소고기 하나 있고 정관장, 그 다음에 한우 세트.
소고기 괜찮아. 야.
한우, 야.
자, 고르면 돼. 고르면 돼.
그럼 저부터 골라요?
1등 했으니까 골라.
저 2등이니까 제가 두 번째.
그러면은 저는 한우 세트 가겠습니다.
고르면 돼. 한우 세트, 오케이.
한우 세트.
전 정관장.
정관장, 그러면 내가
면역력에 좋아, 면역력에.
아, 좋아, 좋아.
면역력 좋아.
홍삼, 홍삼, 홍삼.
예.
어쩔 수 없이 3등이 이제 미국산 소고기.
3등 상품도 있나요? 아.
어쩔 수 없이 내가 미국산 소고기. 아까 2등?
네.
2등 내가 줄게.
네, 2등. 야, 정관장.
자, 2등.
와.
야.
부장님, 이거 정관장이 아닌데요?
진간장, 진간장.
아, 진간장이라고 하셨나요?
진간장이라 그랬잖아.
정관장이라고 하시지 않나요?
내가 언제 그랬어? 진간장이라 그랬지.
정관장.
진간장.
그래.
진간장 준다 그랬잖아.
아니, 조사원,
아니,
잘 골라야지.
귀가 왜 이래? 나도 임마, 진간장으로 들었는데,
에이그.
진간장이면은
진간장이 면역에 좋아.
1등 어딨어, 1등.
한우, 부장님.
1등. 1등, 간우.
이게 한우가 아닌데요?
카누 세트.
한우 세트.
카누 세트. 내가 언제 카누 세트.
아니, 한우라고.
아유, 잘 익는다. 카누 세트. 내가 언제 한우 세트라 그랬어. 카누 세트, 세트로다가 먹으면 맛있어, 이거.
한우였어요?
이거 디카페인도 들어있고, 이거 좋은 거야. 내가 골랐나?
아니, 뭐.
자네가 골랐지?
미국산 소고기가 제일 좋은 거 아니야?
예, 알겠습니다.
그리고 이거, 내가 이거 고민 많이 한 거야, 이거.
예. 뭘 고민을 해요?
내가 진간장으로 할까, 국간장으로 할까 고민을 많이 했다고.
아, 이거를요?
그래도 얘 혼자 사니까 진간장이 나을 것 같다 해가지고, 진간장을 사줬는데,
예.
진간장은
국간장 뭐 했을 거야? 진간장이 진하니, 진심이 담겨있지.
아, 분명히 한우 세트라 그래.
카누, 카누! 말을 잘 들어야지, 카누! 소고기는 내 집에 가서 이따 잘 먹어.
예. 지금 먹어요, 지금.
아니야, 아니야, 이거는 나중에 먹어.
아니, 고기 언제 먹어요?
이거 내 거야.
아니, 지금 그냥.
에이, 내가 이거 정직하게 따낸 건데 왜 그럴까? 에이, 알았어.
아, 예.
평소에 하고 싶은 말 많은 거 알겠으니까 내가 또 가져왔지.
예.
어디 가서 우리 내가 회사 체계를 위해서, 아이고,
어떤 거요? 네, 괜찮으십니까?
이거 씨, 몇 다 갖다 놓고 씨.
저 진짜 저 이러면 저 도망가요. 예?
도망가면 저 혼자 어떡합니까?
아니, 이렇게 면박 주시는데 맨날.
그래, 여기. 그래서 내가 이거 가져왔잖아. 해결하자고 내가 소원 수리함 가져온 거 아니야.
아야, 뭐,
많이도 썼네. 아이고, 이런 걸 해야 이제 갈등이 해결이 되고 익명을 보장해줘야 돼.
아유. 어.
안 그러면 의미 없어.
예.
안 열어놔.
예.
네. 평소에 식대를 나눠 쓰는데 다 같이 한 7,000원짜리 먹는데 노랑머리가 양아치처럼 맨날 회사 카드로 10,000원 이상 먹는 거는 이거는 좀 개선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응?
라고 누가 이렇게 적었네.
아니, 조사원 있었어?
그거를 뭘 알라 그래. 그거 가만있어.
전 절대 아니죠.
가만있어. 익명이잖아.
제가 하나 그러면은 노란머리 사원이 부장님한테 <laughs> 싸가지 없게 하는 거 거슬리고 불편합니다.
너 하나 골라봐.
조치 좀 취해주세요.
야, 평소에 그런 게 좀 그랬어.
야, 네가 썼냐?
그랬나 봐.
아이, 전 절대 아니죠.
얘기하지 말라니까. 에헤.
글씨체가 다 똑같아.
아니야, 아니야.
잠깐만.
됐어, 됐어, 됐어.
아니, 누가 쓴 거야 도대체?
야, 이런 거 밝히면 의미가 없다.
예? 아니 누가 썼는데?
야, 됐어.
아니, 글씨.
에이, 태워버려. 에이, 태워버려. 이거, 이런 거 왜 밝히면 의미 없다. 에이구, 이런 거 있지. 자, 알았어. 야, 우리끼리 자, 열심히, 예, 회사 사원이나 외치자. 자, 도망치지!
말자.
아니다.
아, 도망치지 말자.
예.
열심히 하자, 진짜. 자네들 불만 많았지? 야자 타임 한번 가자.
런치타임이요?
아, 좋습니다.
솔직히 불만 있거나 이런 거 오늘 다 얘기하는데, 오늘 막 기분 나빠하거나 야자 타임 했다고 불만 갖거나 이러면은 여기 지금 불 많잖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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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 불 많은 데다 손 넣기. 어? 솔직하게 이제 불만 있으면 불 많은 데다 손 넣기.
아, 아재 개그 존나 재미없네.
야, 뭐야?
예? 시작했잖아.
안 했어. 아직 안 했어.
아, 아직 아니, 아, 죄송합니다.
아직 안 했어.
아, 죄송합니다.
내가 시작하면 시작 안 했잖아.
예, 존나 재미없네, 아재 개그, 씨. 했잖아요.
어?
방금 했잖아, 시작.
그러니까 내가 시작하면서 아니, 그러니까
어. 존나 재미없네, 아재 개그, 씨.
아니 시작을 몇 번을 해요.
시작.
존나 재미없네, 아니, 이거 씨.
겁나 재미없네 진짜. 아우 씨.
아유, 진짜.
이딴 게 부장이라고.
야,
그래, 재미없지. 그래, 재미없어. 재밌지 않아?
야,
솔직히 재밌지 않았어? 불만 있고 불만 있으면 불만 있고 불만 있으면
너무 재미없어. 아,
아유.
좋은데.
진짜.
응.
신부장, 그럼 앉아봐. 얘기 좀 하게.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어.
니네가 불편하니까 나부터 할게.
아, 그니까, 일단
알겠으니까 앉아봐 임마.
알았어.
앉아봐, 앉아봐, 이 새끼야.
너 이 새끼 어두운데 선글라스 벗고 임마.
쌍꺼풀에서 그래.
쌍꺼풀.
쌍꺼풀을, 이, 씨, 아유.
쌍꺼풀에서 그런 거 너도 알면서 그러냐.
야, 근데 요즘도 미용실에서 쌍수한 사람이 있네.
마누라가 싫어.
<laughs> 참나, 진짜.
거기 미용실 하던 사람이 잘 나가는 원장이었어.
알았고.
사장 그 새끼 있잖아.
응.
사장 그 새끼 하여튼 그 조그만 회사 운영하면서 거드름 피는 거 너네도 솔직히 좀
아. 아.
난 사장 존나 좋아.
별로였지?
나도 나쁘지 않은데, 사장?
아예 없는데 솔직히 얘기해. 뭐 그런 거 갖고.
사장 형이 뭐 밥도 잘 사주고 술도 잘 사주고.
솔직히 진짜 좋아.
그럼 뭐가 문제야?
어.
그러면 우리 회사 잘 돌아가. 왜 도망가는 거야?
니 때문에 도망가지 이 새끼야.
조금 그렇지. 내가 뭐 열심히 할게.
화나셨으면 손 놓을게요.
아니야, 화 안 났다니까.
화 안 났어요?
너 내 손을 진짜 넣으려 그러냐.
아니, 신부장 앉아봐. 앉아봐.
알았어, 알았어. 얘기해봐.
신부장 저기, 그 사장실 들어가서 사장실 이렇게 딱 하고 다리 꼬고 앉아가지고 그 앞에 전화기 그 인터폰 딱 누르면서 김비서 잠깐 들어와봐요. 이런 것 좀 하지마.
그거 언제 봤어?
다 봤지, 내가 보안TV인데. 난 CCTV를 계속 보는데 그런 것도 좀 하지마. 그 창밖에 이렇게 기대가지고 이렇게 뭐 돌릴 것도 없어서 손에 아무것도 없는데 뭐 이렇게 돌리더라, 이렇게 괜히 이렇게 돌리면서 고독하구나. 그런 것 좀 하지 마 좀. 뭐 이렇게 본 것만 해가지고.
너 이제부터 사이버 보안팀
아, 나 이것 좀 왜 하는 거야? 뭘 가래가 왜 이렇게 끌어, 그리고.
너 사이버 보안팀에서 해제, 해제, 해제.
아, 뭘, 나 해줘?
너 하나 없애줄게. 너 사이버 보안팀 하지 마.
손
어디 나
왜?
넣어, 손 넣어, 손 넣어, 손 넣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화내.
지금 바로 지금 직위해제하면서 지금
바로 직위해제 지금.
알았어, 알았어.
어?
자, 도망가지.
아씨 말자.
말자. 아, 말 나온 김에 이거 구워 먹을까?
안 된다니까, 이거는 내 거야.
아, 새끼 존나 쪼잔하네. 알았어, 알았어.
안 끝났어?
아니, 끝을 해야 끝이지.
아니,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손 넣어, 손 넣어, 손 넣어. 손 넣어.
안 끝났냐고.
알았어, 알았어.
너 화가 잔뜩 났네
손 넣어.
에헤,
지금.
아니, 끝이라고 안 했는데 지금.
조대리. 대리로 승급까지 내가 해줬는데 자꾸 손을 넣으라 그러고 그러나.
화 냈잖아요.
화 안 냈지.
화 냈잖아요.
알았어, 늦게. 아니, 내가 늦게.
너.
는다.
예? 드세요.
그래서 너.
쑥 넣어, 쑥.
나 진짜 너.
쑥, 쑥, 쑥.
나 넣을 거야.
오케이.
나 넣을 거야.
아이고.
이 씨발.
아니, 화냈어.
화가 잔뜩 났네.
화냈어. 화냈어.
아니, 인간적으로 나봐.
<laughs> 화가 잔뜩 났네.
여기까지 넣었으면은 부장님 그만해주십시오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야, 여기까지 왔는데
아니 타는 냄새가 나면 그만하십시오 할 테니까 일단 태우세요.
그건 손이 진짜 타는 거잖아.
그때 말린다니까요.
신부장, 어? 아니, 끝을 해야지 끝이지, 뭘.
응, 알았어. 자, 끝.
알겠습니다. 예, 아이.
잘했어, 잘했어. 너 진짜 넣으려 그랬어, 너.
죄송합니다.